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번역가 이미선입니다. 로라입니다. 오늘은요, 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번역 에이전시 중개 수수료 얼마 정도일까? 번역 에이전시 중개 수수료 얼마 정도일까? 예를 들어서 번역 서비스가 필요한 손님 있습니다. 손님이 100만 원을 지불했어요. 에이전시에게. 에이전시라고 이제 호칭을 하겠습니다. 번역 에이전시 기니까. 번역 에이전시는 번역가, 이 번역해야 되는 내용에 맞는 적절한 번역가를 찾습니다. 그리고 번역가에게 가격을 제시합니다. 얼마에 제시할까요? 얼마 정도에 제시할 거라고 한번 예상이 되세요? 에이전시에서 가져가는 그 수수료의 비율은요. 수수료라고 해야 되나요? 수수료라고 할게요. 수수료의 비율은 전체 수주하는 금액, 좀 전에 100만 원이었죠. 비율은 전체 수주 금액에서 적게는 30%에서 많게는 70% 혹은 또는 그 이상 정도를 가져갑니다. 이거는 저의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요. 업계에서 어느 정도 계신 분들은 이 정도 수준이라는 거를 알고 계세요. 검색을 구글에 간단하게 하시면 나옵니다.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퍼센트로 제가 봤기 때문에 퍼센트 여기 있죠. 책벌레라는 분이 번역가가 되고 싶어서 번역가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놓으셨는데 굉장히 일리가 있는 말들이 쓰여져 있고, 여기 보시면 대다수 번역회사에서 번역가에게 수주금액의 40% 이하로 번역료를 지급하며 비율이 높은 곳은 50% 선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번역가에겐 얼마가 들어오냐면요. 많으면 50만 원이고, 많으면 50만 원이고 또는 그 이하가 되는 거죠. 갈수록 더 적어지는 거죠. 40만 원, 30만 원 이 정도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겁니다. 40만 원, 아이고, 그 이하 40만 원 또는 30만 원 될 수도 있고요. 번역가들은 요 돈을 가져가고 에이전시는 이 정도를 가져갑니다. 제가 예전에 저 혼자 처리하기 힘든 분량의 프로젝트가 들어와서 저는 제가 받은 금액 그대로 드렸어요. 제가 너무 낮은 가격으로 그 일을 받아서 그 금액, 제가 받은 금액 그대로 중간 수수료 없이 제가 중간에 검수 작업을 거쳤고 proofreading을 제가 했지만 그 비용 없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30% 수수료를 뗐다 하면 좀 적게 뗐네 수준이 되는 거죠. 에이전시라면. 번역가로서 어느 정도 그 영업을 하시고 고객을 확보하셨다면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정도의 분량을 일감을 맡게 되는 경우가 이제 옵니다. 그러면 그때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팀을 구성할까 아니면 에이전시를 만들까. 만약에 내가 가격이 꽤 저렴한 편이고 일감은 계속 밀려 들어온다 하면 번역 에이전시를 만들어야겠다, 세워야겠다라는 고민이 하게 되죠. 저도 이 생각을 했었는데 이 말씀 드리는 건요, 많은 번역가님들 중에서 특히 프리랜서 번역가님들은 이게 지금 본업으로 하고 계신 거잖아요. 우리 이걸로 밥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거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중간에 번역 에이전시에서 수수료를 얼마 정도 가져가는지 잘 모르고 계세요. 30에서 30%에서 많게는 70% 혹은 더 많이 떼가는 곳이 있을 수도 있고요. 제가 듣기, 네, 이렇습니다. 번역 에이전시 중개 수수료가 이 정도를 가져갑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50, 60% 정도가 아주 기본적인 것이라고 알고 있어요. 한 몇 년 전까, 한 3, 4년 전쯤에 번역 그 에이전시 붐이 일어서 굉장히 많은 에이전시가 우후죽순으로 생겼다가 지금 꽤 많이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번역 에이전시가 우후죽순으로 생기면서 자체적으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 불똥이 번역가들에게 튑니다. 그래서 번역료가 하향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일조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번역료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번역료율이 계속 떨어집니다. 제가 계속 오퍼를 받는, 제안을 받는 번역료율을 보면 말도 안 되는 번역료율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오고 있고, 그래서 제가 번역가님들에게, 특히 프리랜서 번역가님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번역 에이전시의 중개수수료 이 정도 된다라는 거. 내가 받고 있는 그 금액이 절대 전체 그 프로젝트 수주 금액 50%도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번역 서비스의 핵심은 뭘까요? 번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번역 에이전시에서, 그죠? 번역 에이전시에서 하는 일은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번역 서비스에서 번역은 뭐죠? 핵심 서비스 아닌가요? 번역 서비스에서 번역은 핵심 서비스입니다. 이 핵심 서비스를 제공하는 핵심 서비스 제공자는 그럼 이 서비스에 대해서 지불한 비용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를 지불받아야지 정당한 걸까요? 이게 자꾸 떠서 잠시만요.
얼마를 해야 정당한 걸까요? 우리 번역가님들은 요 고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번역 서비스의 핵심은 번역인데, 그럼 이 핵심 서비스를 제공하는 나, 번역가는 이 전체 번역 서비스 비용에 얼마를 가져가는 것이 정당한가? 이 수수료 비율을 아직 모르고 계신 번역가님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70% 이상 가져가야지 당연히 우리가 핵심 서비스 제공자인데, 하지만 이렇게 이상적인 가격이 현재 형성되어 있지 않다는 거. 직접 일감을 소비자에게 수주해 오시는 분은 당연히 100% 가져가시겠죠. 그죠? 아니면 80% 정도? 20%는 검수해야 되니까 검수자를 따로 고용하셔서 검수 작업을 맡길 수도 있고. 아무튼 70%가 아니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프리랜서 번역가님들이시던 파트타임으로 하시는 번역가님들이시던 우리의 핵심 서비스가 우리가 제공되고 있지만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번역 에이전시에서 에이전시를 맞서고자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분들도 하는 일이 있습니다. 품질을 관리한다든지 만약에 프로젝트가 여러 가지 언어로 진행된다면 그 여러 가지 언어로 진행되는 것에 프로젝트를 관리 담당한다든지, 근데 그 일은요, 번역 에이전시에서 PM, 프로젝트 매니저를 따로 고용하거나 그리고 또 그 번역의 검수자를 따로 고용을 해서 다 어차피 고용을 하는 거예요. 고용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완료한다는 거죠. 한번 보면요. 제가 구글에서 찾아봤어요. 구글에서 이렇게만 쳐봤어요. 약간 문법이 틀렸을 수도 있는데 How much translation agency takes a commission 이라고 돼야 되네요. 근데 이렇게 쳐도 나옵니다. 일단 이렇게 상단에 나온 거 클릭을 해보니까 누가 이 질문을 한 거예요. 이분이 보니까 중개인이 됐나 봐요. 자기는 원치 않는데 어쩌다 보니 중개인이 됐어요. 근데 커미션 얼마 붙여야 되지 고민이 된 거죠. 번역가가 0.12센트를 받는다고 하면 내가 거기에 얼마를 덧붙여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했더니 어떤 분이 자기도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그 번역 에이전시 측에다 물어봤나 봐요. 다른 언어들은 얼마씩 고객에게 비용을 청구하고 있냐. 그래서 그 비교를 해보니까 자기가 받고 있는 비용의 220% 정도를 고객에게 부과하고 있더라 하더라고요. 220% 계산해보면 간단하게 100원이라고 치면 번역가가 받는 비용 100원. 근데 중간에 번역, 이건 이분의 경우에요. 번역 에이전시에서 가져가는 비용이 220%였다. 그럼 다시 말하면 220원이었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소비자는 최종 최종 소비자는 얼마를 가져가냐? 320원을 지불해야 되는 거죠. 10원, 20원 뭐 비율 그냥 보지 말고서라도 번역가, 이 핵심 서비스 제공하는 번역가 100원, 중간 에이전시는 거의 대략 200원만 가져간다 쳐도 200원. 그래서 소비자는 300원을 지불하는데 전체 비용의 3분의 2를 에이전시에서 가져가는 상황이다. 이 정도면 거의 70% 정도 되는 거죠. 70% 넘나요? 70% 정도 수수료가 되는 거예요. 에이전시에서 가져가는 수수료 비율이 70% 정도입니다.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번역가는 번역 전체 비용에서 30%만 받는 거예요. 그래서 번역 에이전시가 한때 몇 년 전에 우후죽순으로 많이 생긴 걸 수도 있어요. 이 상황을 아니까. 번역 계속 하다 보면 이 상황을 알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해져서 서로 경쟁을 붙다 보니 가격을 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회사 운영하는 거잖아요. 회사 운영비는 어차피 고정이란 말이죠. 그러면 프리랜서들에게 돌아와야 할 번역료에서 단가가 깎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번역료가 계속 깎이고 있는 거라고도 생각을 해요. 저렴한 낮은 요율에 낮은 번역료를 허용하는 경우는 뭐 당장 생활을 해야 되는데 다른 일감은 안 들어오고 번역료가 낮은 것만 들어오니까 이제 생활을 해야 돼서 생활을 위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겠고, 그게 아니고 경력을 쌓기 위해서 그 초보 번역가님들이 이런 낮은 번역료를 허용할 수도 있거든요. 혹시라도 번역의 경력을 쌓기 위해서라고 하시면요, 반드시 번역 업계의 생태계를 위해서입니다. 생태계라는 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는 당연히 아시죠? 내가 지금 당장 경력 쌓기 위해서 싼 값에 일을 해줘 버리면요, 내가 경력이 올라가서도 그 다음에는 내 비용이 번역료가 좀 올라가겠지? 아니요. 그 생태계가 이미 파괴된 상황이어서 그게 올라가기 어렵습니다. 경력을 쌓기 위해서라고 하시면요, 그 번역 양을 아주 조금만 받으세요. 500단어, 300단어, 1000단어 최대. 많이 받아서 내가 저렴한 가격으로 번역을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나한테는 손해가 돼요. 차라리 그럴 거면 내 공부로 번역을 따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낮은 번역료를 받고 일을 하게 되면 이게 피차 서로 분명히 영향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번역료가 심하게 떨어진다라고 느낀 게 한 5년 전부터, 한 4년 전부터인데 요즘은 거의 공공연해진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당연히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그 저렴한 그 번역료의 제한이 계속 오겠지만 저는 계속 커트를 하고 있거든요. 최저선 이하로 들어오는 건 커트하고 있고, 전문성이 인정받아야 되는 분야는 이 비용이 너무 낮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그러면 저한테 들어온 제안이 그냥 가버려요. 가버리긴 하는데 여력이 되신다면 지금 이 낮은 번역료가 계속 허용되어서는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 인공지능 관련해서 연구하는 연구실 어떤 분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예상하는 것은 인공지능으로 그 인간의 번역이 완전히 대략적으로 굉장히 크게 대체가 되는 기간은 10년에서 15년 정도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10년에서 15년 정도 우리 번역가, 인간 번역으로만 100% 진행한다는 것을 전제하에 그 수명이 이 정도 남은 거죠. 10년, 15년이면 저는 아주 짧은 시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10년, 15년만 일을 하지는 않을 테고 이후에 번역에 관련해서 다른 업으로 이게 일들이 확장될 텐데 지금 제가 느끼는 것은 참 표준 번역료 요 설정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점점 절실하게 느껴집니다. 가격을 깎는데 요즘은 거의 막 밑도 끝도 없이 계속 깎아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번역가님들이 모여서 네트워크를 형성하시고, 네트워크를 형성할 때 우리 번역가들만 모이는 건 아니거든요. 여기에 프로젝트 매니저도 같이 네트워크 합니다. 같이 모셔요. 프로젝트 매니저도 모시고 번역가들 중에서 검수 작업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검수자 역할 할 분들 이렇게 따로 모시고, 만약에 우리 번역가들의 네트워크가 형성됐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면요. 이 번역가 네트워크에 예를 들어서 한 10,000명 정도, 1만 명 정도의 번역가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영한, 한영, 일한, 한일, 뭐 있죠? 스한, 한스, 독한, 한독, 푸한, 한프, 여러 가지. 아이고, 중한이 빠졌네. 중한, 한중, 이런 식으로. 한국어를 다루는 한국인 번역가님들, 한국어를 다루시는 한국인 번역가님들을 한 10,000명 정도 모셨다고 치면요. 10,000명까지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5,000명? 5,000명 정도를 모셨다. 이분들이 다 한 네트워크에 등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모임이 굉장히 분명한 힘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분들이 어떤 표준 번역료를 가지고 있고 번역료 표를 가지고 있고 우리는 이 표를 바탕으로 일합니다 라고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다면 이 나머지 번역 에이전시든 업계에 아, 번역에는 표준 가격표라는 게 있구나 라는 인식도 생기고, 표준 가격표가 있으면 서비스가 필요한 사람은 표준 가격표대로 가격을 지불하는 게 일단 기본 상식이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가격을 깎으려는 시도가 있을지언정 그 시도를 막는 건 또 다른 방법으로 해결을 하면 되겠지만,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이제 저도 목소리를 내보기 시작한 것이 번역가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제가 댓글에 남겨놓는 그 링크를 보시면요. 번역가 네트워크의 또 다른 기능은 우리 번역가님들 일하시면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나 일일이 내가 겪지 않고서는 알 수 없음직한 그런 정보들 있잖아요. 그래서 번역가님들이 경험하시는 그런 정보를 유용하게 서로 나눠서 번역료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 포함입니다. 이런 정보를 공유하고 나누게 된다면 번역가님들의 삶의 질도 훨씬 높아지고, 일단 우리끼리 정보가 투명하게 공유되고 있다면 우리가 어떤 제안을 오퍼받았을 때, 제안을 받았을 때 가격을 제시하기도 훨씬 더 용이해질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난이도, 이 주제, 우리 업계에서 대략 이 정도 가격이었어. 나도 그 정도 가격을 제시할 수 있는 거죠. 아예 기준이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 그래서 지 댓글로 남겨놓는 것은 그 번역가님들에게 진행하고 있는 설문조사입니다. 설문조사에 많이 응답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제 개인 시간을 할애해서 그 정보를 취합해서 알아보기 쉽게 분석을 해서 한 3월 중순까지는 2월 말까지 설문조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3월 중순까지 내용을 취합해서 그 내용을 또 설명하는 유튜브도 업로드해드릴 생각이고, 같이 뜻이 맞으시는 분들, 의견이 맞으시는 분들과는 또 이메일로 주고받으면서 같이 우리 번역가 네트워크를 형성하려면 그럼 뭘 해야 될까요? 그런 이야기 같이 나누고 방향을 찾아서 좀 향후 단 10년, 15년간만이라도 번역가 수명이 그 정도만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번역가 네트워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정리를 해봅니다. 마무리로 정리하면서 한 번 더 상기시켜드리고 싶은 것은 대부분의 또는 보편적으로 국내 에이전시뿐만 아니라 번역 에이전시들의 중개 수수료는 30에서 70% 또는 이거보다 좀 더 다양할 수도 있다. 대략적으로 40에서 50% 정도 선이 기준이고 그것보다 더 많을 수도 있고 40%보다 더 적은 커미션을 받는 에이전시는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저도. 왜냐면 제가 오퍼받는, 제가 제안받는 가격도 그렇게 높은 가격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사람들이 가격들 대충 예상을 해보면 아, 이 사람들은 몇 퍼센트 정도 가져가겠다 싶은 그런 예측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번역가님들이 이 사실을 인지하시고, 아, 이렇게 시장이 돌아가고 있구나. 중간에 커미션을 이 정도 가져가는구나. 라는 거를 인지하시고 우리 같이 번역가 네트워크를 형성하기 위해서 우리도 이제 목소리를 내고 더 서로 모여서 뭉쳐서 힘을 같이 번역가님들과 서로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